재채기 횟수? 내가 이 얘기 방송에서 몇 번 했는데 나 학창시절에도 재채기 진짜 똑같이 해가지고 그리고 똑같이 많이 해가지고 나 재채기 할 때마다 애들이 옆에서 횟수 셌다고. 그러니까 두 번까지 횟수 안 세. 근데 이제 에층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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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제 세 번째부터 삼 <laughs> 에층냐 사 에층냐 오 <laughs> 이런. 아니 근데 그거 반 애들이 전체가 그러면 얼마나 개쪽팔리는지 알아 님들아? 아무도 내 재채기에 관심을 제발 꺼줬으면 좋겠는데, 내 재채기에 제발 관심을 내 꺼줬으면 좋겠다고. 근데 다 같이 내 재채기 몇 번 하는지 세고 있으니까 진짜 개쪽팔려. 근데 개쪽팔린데 재채기 멈출 수가 없어. 멈출 수가 없어. 내, 내 의지가 아니야 재채기는. 재채기 이상하게 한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 옛날부터. <laughs> 신기하다고? 재채기를 뭐, 아, 세지 말아주시겠어? 멈추려고 해봤냐고요? 멈추려고 해봤는데 안 멈춰져. 그 약간 멈추면 약간 막 이렇게 이상하게 더, 더 이상하게 나와. 어. 그리고 일단 안 시원함. 멈추면. 시원하지 않기 때문에 멈추기, 멈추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냥 시원하게 하는 게 좋지. <laughs> 맞지? 인정. 어, 인정. 어, 인정. 어디로 불러줄게요?